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노루점핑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육 일 오늘의 챌린지 해보도록 하겠고요. 자, 오늘은 삼백육십오 일을 드디어 기록하는 날이거든요. 음, 벌써 이렇게 됐네요. 원래 네, 이거 영상 찍기 전에 제가 계속 돌려왔었는데 한 번, 한 번 중간에 끊겼었거든요. 그래서 뭐 연속하지 않은 일수까지 포함하면은 뭐 한 오백 일이나 뭐 사백에서 오백 일 사이가 될 것 같거든요. 어쨌든 네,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. 삼백육십오 일 드디어 달성했고 그 과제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이따가 그건 한번 볼게요. 자, 어쨌든 여긴 뉴질랜드인 것 같고 지금 남섬을 가장 먼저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. 근거는 그냥 바이브? 일단 더 앞에 가주면서 어, 증거를 찾아주겠습니다. 여기에서 도로가 끊기네요. 음, 그러면 다시 동쪽으로 좀 가봐야겠네요. 이번엔. 음... 근데 저기 서쪽으로 엄청 큰 산이 있는데 그럼 약간 이런 쪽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골프코스 로드라는 곳이고, 음흠. 일단은 앞으로 가보겠습니다. 테아나우, 테아나우라는 지명이 보였는데 방금 음, 피오르드란드라고 돼 있거든요. 피오르드란드가 지명이었나요? 타스만, 말보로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. 피올드란드를 못하고 음, 일단 더 가볼게요. 앞으로. 테아나우? 음. 여기 있네요. 아, 여기구나. 그런 말이 되네요. 피올드란드가 뭐 이 근처 지명인 것 같기도 하고, 어쨌든 테아나우를 지금 가는 방향이니까 이 근처일 것 같고, 지금 골프코스 로드가 아까 여기였잖아요. 지금 여기인가요? 그러면? 빙글 돌고 있으니까? 네, 그런 것 같네요. 그리고 앞에서 갈라지고 하는 거 보면은 여기인가? 음, 앞에서 갈라져야 말이 되긴 하는데, 그죠? 근데 사실 여기 앞에 가서 얼마 있다가 큰 길로 합류했으니까 이게 맞지 않을까 싶고, 네, 여기로 찍을게요. 맞는 것 같아요. 네, 오천 점 맞았고, 다음 여기 같은 경우는 브라질 첫 생각, 상파울루나 미나스 제라이스나 어, 그 다른 도시 하나 어디죠? 리우데자네이루? 네, 히우지자네이루주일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네요. 일단 생긴 것만으로 봤을 때 따뜻하고 이- 아, 에스피리투 상투군요. 이에스 삼칠구, 그러니까 바로 위에 있는 주죠. 그러면 뭐 나쁘지 않은 리전 게스였던 것 같고, 삼칠구면은 자, 에스피리투 상투 삼백칠십구 번 도로 라는 소리인데, 음, 여기 있네요. 네, 에스피리투 상투 삼백칠십구에서 백칠십일 킬로미터 지나서 가면은 뭐 뭔가 나온다는 그런 말인 것 같고, 되게 꾸불꾸불한 그런 도로를 간 대략 이런 방향으로 지나고 있는데, 살짝 뭐 요런 느낌이긴 하거든요. 저기 뭔가 학교인가요, 뭔가요? <coughs> 죄송합니다. 어, 감기가 걸린 건 아닌데 요새 뭔가 자꾸 내 이런 게 호흡기가 좀 안 좋은 것 같네요. 어, 뭐야, 바로 뒤에 저런 게 있었네요. 어, 안, 엄청 큰 산에 뭔가 끼고 하고 있는데, 그쵸, 이런 게 말이 되죠 지금. 카스텔로 뭔가 요런 데가 좋은 것 같은데 삼칠구가 막 그렇게 길진 않네요. 음, 어떻게 찾아줘야 되지 이걸? 음, 보바 페드라 모식이라고 돼 있는데 삼칠구. 음, 어, 뭐야, 보보 페드라 여기 있잖아요. 그럼 아까 여기였던 건가요? 어, 뭐야, 아, 여기 찍으려고 했는데, 아, 저 여기 찍으려고 마지막에 여기로 옮겼거든요. 아니, 하필 딱 주민 한 곳에 여기 있었네요. 어, 마지막에 잘 찾아줬고 그래도. 아니, 파이브케이 할 수 있었는데, 아, 정말 아쉽습니다. 나이지리아. 음, 첫 생각은 아무것도 안 나는데 일단은 시캠으로 바뀐 것 같고, 예, 안 보여요. 아무것도 도움이 안 되고. 일로린이라고 돼 있네요. 일로린이고, 음, 도시가 사실 남동쪽으로 보이는 느낌이긴 하거든요. 약간 이렇게 바라보는. 그리고 이렇게 돌고 있는데 아래로 이렇게 쭉. 일로린이라고 하니까 일단 믿겠습니다. 일단은 뭐 의심을 하지 않겠고요. 이렇게 도는 도로이고 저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도로 모양이 찾기가 생각보단 쉽지 않네요. 네, 까다롭고. 그러면 조금 더 가보도록 할 텐데 갈려있는 도로고 방향 자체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여긴가요, 그러면? 가능성이 있네요. 토탈 주유소. 음, 말이 안 되네요. 다시 다시 보니까. 흠, 그러면 어디야 대체? 베스트 옵션 가스라고 안 돼 있긴 한데, 음, 아니 잠깐만요. 일로린이라며. 일로린이라며 왜 못 찾겠죠? 흠, 더 뭔가 자세한 주소를 시간 들여서 찾아줬으면 됐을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주소의 그 두 번째 칸 있잖아요. 일로린 다음으로 나오는 그 행정구역, 그게 좀 나왔었으면 좋겠는데. 음, 일단 이쪽으로 냅둘게요. 음, 저 아래에 있었군요. 뭐, 뭐였냐면, 어, 어, 생각보다 철만했네. 근데 제가 남동쪽에 도시가 있는 줄 알았거든요. 그 지금 시작 지점에서 봤을 때는 그게 조금 합당해 보였는데, 잠깐만, 방금 뭐라고 적혀있던 거죠? 어, 보흐니아 쿠로프라는 데인가요? 음, 일단 판단 보류.
파이브 케이 도시를 일단 찾으면은 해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일단은 음, 꽤 언덕이 있는 그 남쪽 느낌인 것 같은데. 그쵸, 이게 필요해요. 방금 뭐였어? 크라코프가 구십사로 서쪽으로 가면 있고, 어, 센트럼 리마노아 지엘로파, 지금 뭐 타르노프 이런 데인가요? 아니면 루셰쇼프? 음, 구십사, 구백육십오, 구백칠십삼, 구백육십오. 아, 보흐니아 여기 있네요. 아까 봤던 그거 있었던 것 같은데. 그렇다면 어, 스피스카라는 거고, 동쪽으로 와가지고 아까 약간 이런 데 합류했잖아요. 지금 아까 동쪽으로 빠졌던 것 같거든요. 음, 이거 아닌가? 그러네요. 훨씬 더 저쪽이었네요. 까비. 다음 홍콩? 어디 있어? 홍콩인 것 같고요. 음, 레이욱 보시기. 뭔 말인지 전혀 모르겠죠? 예. 아, 진짜 일 분, 일 분은 아니고 삼십 초만 더 줬으면 찾았을 텐데. 아, 아쉽네요.
음, 홍콩은 잘 모르지만 첫 생각은 뭐 한 이런, 이런 영역일 것 같거든요. 음, 타이포틴. 어, 네, 대포전이라는 데인데 대포전. 어, 네, 화려하게 아주 잘 꾸며져 있네요. 홍콩도 참, 네, 멋있습니다. 핑체. 어, 잠깐만, 타이포틴과 핑체를, 어, 대포전 여기 있네요. 대포. 그러니까 제 리전 개스가 어느 정도는 좀 정확했던 것 같습니다. 대포전이란 이름은 없는데 평 뭐시기 대포두는 있네요. 음, 일단 조금 더 앞으로 가본다면 뭐가 나올까요? 음, 지명을 근데 못 찾겠네요. 대포 어쩌고라는 이름들이 여기 많긴 한데 어, 그냥 여기라는 믿음을 갖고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어, 요 이욱? 아, 이옥? 어, 이옥 신촌이라고 돼 있는데 음, 너무 복잡하네요, 솔직히. 어, 저 위였군요. 음, 아, 대포전이 여기 있네요. 대포. 음, 아무튼 오늘 이만 사천구백사십이 점으로 마무리를 하게 됐네요. 음, 나쁘지 않았고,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